충분하게 해서 쫙 달라붙게 하고, 아이고.
오.
자, 원두를,
선생님 긴장하셨네.
자, 원두 넣었죠?
네.
탁탁 쳐서 평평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프로의 표정이다.
안 배우고 사진만 찍는 것 같은데 지금?
자, 적십니다.
네.
자, 적실 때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물줄기를 여유 있게, 막 조급하게 하지 말고 여유 있게
네.
와, 다르다.
그래서 한 바퀴 쭉 둘러주는 거예요.
진짜 여유가 너무 넘치시.
와, 이게 여유지.
그래서 쭉 돌리면 이제 이게 부풀어 오르잖아요. 원두가 신선하면 쭉 부풀어 오른 다음에 이게 한 20, 30초. 근데 이 물줄기가 이제 살짝 갈라지는 느낌 날 거예요. 그러니까 원두가 충분하게 물을 먹으면 이제 갈라지면서 물을 달라 그래. 예, 그럴 때 이제 드립을 하면 돼요. 그 기간이 한 20초에서 30초 정도 걸려요. 자, 그리고 이제 좀 갈라졌죠, 물. 자, 이제 드립을 합니다.
네.
가운데, 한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자, 가늘게 조절이 됐죠? 그 다음에 돌리는 거예요. 천천히. 그리고 이제 원래 이 드립을 할 때 물을 얹어준다 이런 느낌으로, 물을 쏟아붓는 느낌으로 하지 말고 물을 이렇게 얹어주는 거야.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래서 동전 크기 정도 물줄기를, 그러면 옆에가 이제 물이 어느 정도 들어가면 다른 데가 부풀어 오르죠?
네.
그러면 한번 숨을 죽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한 2, 3초 하면 내려가죠? 요 정도 내려가면 다시 가운데를 물을 부어서, 예, 물줄기가 조절이 되면 그 다음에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얹어주듯이 물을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좋지 않은 물이 내려가지 않도록 두 번, 네, 또 훅 내려가죠? 숨이. 그러면 세 번, 한 가운데만 하는 거예요. 가운데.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은 좀 굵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원에 딱 들어와. 한번.
그래?
봐봐.
와,
진짜.
자,
와,
딱 원이다.
완전 500원.
봤죠?
500원인 줄 알고 네.
와.
이렇게 해서 요 크기로 이렇게 해서 나중에 이제 이게 쭉 내려가면 여기가 화산 쏙 들어갔듯이, 분화구 들어갔듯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 결과도 보면 예쁘게,
네.
아.
예, 드립을 했을 때 예쁘게.
네.
오케이.
자, 이제 소감 한마디 하셔야 돼요.
저희 가르쳐준 소감.
네. 좀 많이 내리긴 했는데 아무튼 즐거웠고 우리 간호 친구들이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아, 네. 네.
오.
유쾌하고, 네, 아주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집에 가서 계속 물줄기 연습하고, 그래서 물을 내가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으면 굵게 가늘게 이게 되면 핸드 드립도 잘할 수 있어요.
네.
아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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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가운데를 물을 부어서, 예, 물줄기가 조절이 되면 그 다음에 돌리는 거예요. 그리고 얹어주듯이 물을 이렇게 얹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좋지 않은 물이 내려가지 않도록 두 번, 네, 또 훅 내려가죠, 숨이. 그러면 세 번, 네, 한 가운데만 하는 거예요, 가운데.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은 좀 굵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여기 원에 딱 들어와. 한 번.
진짜.
자, 봤죠?
완전 500원, 500원 들고.